씬짜오 베트남 TV 뉴스. 안녕하십니까, 씬짜오 베트남 뉴스입니다. 부산에 가셔야 될 분들에게 희소식이 떴습니다. 베트남 하노이와 다낭에 이미 부산행을 취항하고 있는 에어부산이 4월 23일부로 호치민에 취항한다고 11일 밝혔습니다. 매일 1회 운항하는 이번 노선은 김해공항에서 오전 9시에 출발하여 오후 12시에 호치민 떤선역공항에 도착하고요. 귀국편은 오후 1시에 출발하여 김해국제공항에 오후 9시 5분 도착 예정입니다. 비행시간은 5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현재 호치민에서 서울행은 하루에 10편 있을 정도로 많지만 동남권 업체가 많이 진출한 베트남 남부 지역과 부산을 연결하는 노선은 베트남 항공이 독점 취항하고 있어서 티켓은 상당히 비싼 데다가 호치민에서 야간 출발편만 있어서 좌석난도 심각하고 스케줄도 매우 불편한 편이었는데요. 이번 에어부산의 취항으로 이러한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에어부산 측은 부산 호치민 노선에는 2020년 3월에 생산되는 차세대 항공기 에어버스사의 A321 네오 LR을 투입할 예정이라고 밝혔고요. 취항 기점인 4월에는 진짜 신차 같은 비행기니까 안전 및 편리함은 환상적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아울러 관계자분 설명에 의하면 본 노선에는 프리미엄 이코노미석도 운영될 예정이어서 더욱 편안하고 쾌적한 비행을 즐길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상 씬짜오 베트남 TV 뉴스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